개별 배송으로 배송비가 만 원이다. 이러면 저는 아예 안 시킬 것 같긴 해요.
네?
아예.
아예 안 시킨다고요?
와우. <laughs> 네네. 안녕하세요. 짠순이 부자되기 김짠부입니다. 오늘은 저의 완전 반대편에 있는 과소비의 <laughs> 왕? <laughs> 이 오셨다고 해서 짠소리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의 소비를 클리닉 해주기 위해서 제가 나왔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자영업을 하면서 연기 꿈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임종길이라고 합니다. 제가 좀 억울한 게 이게 제가 뭐 명품족도 아니고 그런데 돈이 없어져 있어.
네. 아, 대부분이 약간 이런 마인드예요. 좀 억울해요. 제일 필요한 마인드는 극한으로 아낀다고 생각해야 아끼는 축에 들어가더라고요. <laughs>
벌써 한숨이 조금씩 나옵니다. <laughs>
정확히 한번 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, 네.
금융 어플로 소비 내역을 확인한 종길. 그러나 지난달보다 백만 원 이상 더 나온 지출. 당신의 선택은?
저는 욜로는 아니지만 삼 번입니다.
아, 삼 번입니까?
네, 네. 티끌을 모으면 티끌이고 태산을 모아야 태산인데 돈을 더 벌면 되는 거 아닌가?
네. 네. 이거를 소비 내역을 확인해서 안다는 게 더 충격적이거든요. <laughs> 일, 이 번 다 할 것 같아요. 가계부를 써서 뭐에 더 쓴 건지 확인을 정확히 해보고, 아, 이거에 더 썼구나. 그럼 다음 달에 이 분야에서는 내가 확실히 돈을 아껴야겠다. 이렇게 다짐을 할 것 같아요.
재택근무 중 몰래 인터넷 쇼핑 중인 종길. 세 가지 상품을 장바구니에 담았는데 개별 배송으로 배송비만 만 원이라면?
일 번입니다.
아, 일 번.
저는 일단 그 시간이 가장 중요한 자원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번, 삼 번을 하다가 시간을 많이 쓰게 되잖아요.
네. 네네. 개별 배송으로 배송비가 만 원이다. 이러면 저는 아예 안 시킬 것 같긴 해요.
네?
아예.
아예 안 시킨다고요?
와우. <laughs> 네네.
되게 신선하시다.
신선 <laughs> 시간은 금이니까 굳이 고민 안 하고 안 시킨다.
네. 네. 아, 저 Amazon에서 진짜 직구 많이 했었는데 막 마그네슘부터 오메가, 어, 비타민 C, B 복합체 막 이런 걸 다 샀어요.
네네. 이런 배송비가 모여서 돈 왜 이렇게 많이 썼지 하는 그 요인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함부로 무시하면 안 됩니다. <laughs> 아낄 수 있을 때 꼭 아껴야 됩니다.
명심하겠습니다. 네. 네.
아마존 무료 배송 꿀팁 잠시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.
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으로 집돌이가 된 종길. 동영상 플랫폼으로 드라마 몰아보기를 하려는데 평소 이용 중인 A사에는 원하는 드라마가 없다면?
저는 일 초도 고민하지 않고 일 번입니다.
아, 저는 일 초도 고민하지 않고 삼 번이었는데 <laughs>
아니, 사에 있는 건 주로 없고 다 이렇게 웨이브에 있는 거 없고 막 다 이렇게.
이게 다 흩어져 있는 것 같지만 되게 겹쳐 있는 것들도 꽤 있거든요. 웨이브 같은 경우는 뭐 공중파 컨텐츠는 당연하고 해외 드라마, 해외 영화, 그리고 에이치비오까지.
와우.
제가 한번 추천을 드려보자면 웨이브나 가 제일 잘 맞을 것 같아요.
네.
어, 과연 결과가 어떨지. 저는 부자 예비번호 일 번 <laughs> 짠테크 끝판왕이 나왔네요. 그리고 종길님은 나만 몰랐네 프로 호갱러.
착잡하네요.
착잡하신가요?
네, 착잡하네요. 지울, 지워버려. <laughs>
많은 사람들이 티끌 모아 티끌이라고 하지만 일억도 백 원, 천 원부터 모이는 거예요. 그런 사소한 지출, 그 지출을 줄여야 결국 시드머니를 만들 수 있고 그게 큰 나의 종잣돈이 되는 거거든요. 누구나 <laughs> 사소한 지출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클리닉의 핵심은 바로 T우주. SK텔레콤에서 이제 따끈따끈하게 막 나온 구독형 서비스의 이름이거든요. 근데 월 구천구백 원인데 사만 원 이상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진짜 꿀 서비스예요.
아까 뭐 해외 직구로 영양제 이런 거 많이 산다고 하셨잖아요.
네.
사실 해외 직구 하면은 바로 떠오르는 데가 아마존이잖아요. T우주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면 아마존 해외 배송비가 횟수 제한, 금액 제한 없이 무료 배송이 가능하다는 거예요. 그리고 매달 만 원의 혜택까지 받을 수 있거든요.
아니, 궁금한 게 구천구백 원인데 만 원 혜택 하면은 네. 뭐가 남죠, 여기는?
근데 클리닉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더 아낄 수 있어요. 여기 보시면 뭐 배달의 민족, 스타벅스, 이마트, 파리바게뜨까지 제휴 브랜드가 열여덟 개나 돼요.
와, 진짜 많은데요?
아, 한 개를 도저히 선택하지 못하겠다 한다면 매달 혜택을 바꿀 수 있거든요.
네. 아, 매달 바꿀 수 있어요?
네, 이번 달은 스타벅스, 다음 달은 이마트 이런 식으로. 음. 진짜 개꿀이죠.
음, 계정 네 개를 파야겠다. 네.
<laughs> 그럼 클리닉 결과 한번 보겠습니다.
열여덟 가지의 서비스 중에 한 개 선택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. 이 한 개가 평균 만 원 정도 혜택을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구글 드라이브 백 기가, 이게 이천사백 원이거든요.
와우.
그리고 Amazon에서 어, 평균 해외 배송비를 약 이만 원으로 생각했을 때 한 달에 한 개 시킨다고 가정하면 배송비 매달 주는 만 원 할인 쿠폰까지 더해서 삼만 원 혜택 볼 수 있고요. 십일 번가에서 매달 삼천 포인트까지 지급을 해요.
이렇게 해서 총 사만 오천사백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.
돈을 아끼고 막 이러는 게 좀 거창하고 피곤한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그 말씀해주신 T우주 서비스 있잖아요.
네.
그거를 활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여러분 모두 현명하게 소비하고 두유노 T우주.
부자 됩시다. 키우주.